제보가 쇄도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만 한번 들여다볼까요? 스토킹으로 신변보호를 받던 여성이 누군가 자기 집 현관문을 억지로 열려고 하자 놀라서 112에 신고를 했는데 입에도 담기 힘든 욕설을 들은 겁니다. 교대 시간을 앞두고 사건을 접수하자 흡연 중 푸념을 한 거라고 하네요. 이어서 민경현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스토킹으로 지난해 4월부터 경찰의 신변보호를 받고 있는 여성 A씨. 지난해 11월 자신의 집 현관문을 열려고 하는 수상한 남성의 모습을 보고 112 신고를 했는데 곧바로 담당 지구대 소속 경찰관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처음엔 웅성거리는 소리에 끊으려 했지만 대뜸 자신의 이름과 욕설이 들렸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실수로 휴대전화를 조작한 경찰관이 통화 상태인지 모르고 A씨를 상대로 욕설을 한 겁니다. A씨는 곧장 지구대로 찾아가 항의했지만 누가 욕을 했는지조차 알아내기 어려웠습니다.
누가 했는지 가려내는 데만 20분 걸렸습니다. 그때 제가 너무 기분이 나빴고 서로 자기가 했다고 거기서도 피해자를 무시하고.
이후 해당 지구대는 재발 방지를 약속하는 사과문을 작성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A씨는 경찰이 사과문을 왜 요구하는지 경위를 묻기도 하고 사과문조차 겨우 복사본으로 받았다며 분통을 터뜨립니다.
원본은 팀장님이 퇴근하면서 집에 들고 갔다 그러더라고요. 이 사과문은 저를 읽으라고 써쓴 걸로 아는데 이렇게 주기 싫으시면.
지구대 측은 당시 해당 경찰관이 A씨에게 사과하며 마무리된 일이라며 징계 등 후속 조치는 따로 없었다고 밝혔습니다.